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 일 수요일 오늘 토끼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화로운 가운데 기쁜 소식까지 들려오네요. 오늘은 노력한 자에게 커다란 상이 주어지는 형상이군요. 재정적으로 안정을 찾거나 거래 성사 등의 기쁜 일들이 펼쳐지겠군요. 천구백구십구 년생. 집중력이 생겨 공부에 몰두할 수 있고 친구들과의 우정 또한 두텁게 쌓아갈 수 있는 날이군요. 내가 모르는 분야는 친구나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성적이 오르는 등 기쁨이 따르네요. 천구백팔십칠 년생. 그동안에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이 빛을 발하겠군요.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고 앞으로도 발전이 있으니 더욱 성실하고 계획적으로 일을 추진해보세요. 눈앞에 성공이 보이는군요. 천구백칠십오 년생. 당신에게 모든 면에서 유리하군요. 돈이든 사랑이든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니 행복하겠군요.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완벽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육십삼 년생. 신중하고 싶어도 불안한 것이 지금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불안함이 커져 계속 실수를 저지르게 되면 문제가 커지게 되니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이렇게 오늘 토끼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